싼 집 찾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30초만 집중해보세요. Let's go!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는 그동안 우리가 파주에서 봤던 신축 빌라와는 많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가장 눈에 띄는 건 확 작아진 면적인데요. 발코니 확장 포함 실평수가 약 21평 정도로 주변의 빌라들과 비교해본다면 작게는 8평 정도, 크게는 15평 이상 작아진 면적입니다. 하지만 크기가 작아진 만큼 분양 가격 역시 주변의 빌라들과 비교해보면 확 내려간 모습인데요. 면적과 구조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분양 가격은 2억 6,900만 원 정도로 주변의 빌라하고 비교해보면 평균 6천만 원 정도는 저렴해진 가격입니다. 이번 현장의 장점과 단점은 아주 확실해 보이는데요. 역시나 장점은 확 내려간 가격, 추가로 야당역까지 도보 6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의 위치와 마트와 식당 등등 편의시설이 모두 인접해 있는 위치적인 장점이 이번 현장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단점은 확 작아진 집의 크기인데요. 만약에 이 집이 그냥 서울에 있었다면 전혀 문제될 게 없겠지만 운정 신축 빌라의 대부분은 면적이 크고 옵션과 인테리어가 빵빵하게 들어간 곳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나중에 되팔 때의 선호도는 확 낮아질 게 분명해 보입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월세보다는 내 집 마련이 최우선이고 자녀 계획이 없거나 또는 한 명 정도의 자녀 계획이 있는 신혼부부 중에서도 최소 10년 정도는 이사 계획이 없는 분들에게만 추천드릴 수 있는 빌라라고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 많은 빌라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저를 팔로우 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안녕!